2월 달에는 발렌타인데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평소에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남자와 여자 커플이 아닌 8가지 재미난 커플들에 관한 이야기가 될 거예요.
둘이 이렇게 서 있지 않고 약간 이렇게 뭐 이렇게 서 있으면 이렇게 뭐 이렇게 본다든지. 0점이래요. 에이.
초야 앉아, 앉아. 이렇게 이쁘다고 해줬는데 앉아, 앉아. 왜 그래? 왜 그래? 초 앉아. 좀 긴장했어요.
착해. 아이치, 괜찮아, 괜찮아. 왜 바짝 얼었어?
춥겠다, 세라.
강아지가 너무 사람이 많으니까 겁을 먹어가지고 지금 강아지 주인이 강아지 먼저 촬영하고 나중에 모델 들어가서 촬영해서 합성해야 될 것 같아요. 원래 강아지하고 애들 촬영이 제일 화보 촬영 중에서 어렵다고 하는데 오늘 강아지 모델도 있고 애기 모델도 있어가지고 조금 힘든 것 같아요.
많이 해봤어요. 집에서는 아닌데 촬영을 많이 해가지고 많이 해봤어요.
속눈썹 봐. 장난 아니야. 떠서 위에 천장 한번 보자. 딱 별거 없어도 되니까. 자, 소리는 이 오빠 볼까요, 이번에 이 오빠? 이 오빠 배를 보세요. 배 봐. 자, 느낌 있게 배 보는 그 느낌 좋아. 배 보는 그 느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의미 없는 소리의 눈동자. 그리고 계속 유지해줘. 네. 에이.
이쪽 앵글이 나은데.
앉는 거는.
네. 소리 다리 꼬지 말자. 발.
의미 없는 너의 눈동자.
오늘 촬영은 매번 컨셉이 바뀌면서 헤어랑 메이크업을 계속 교체해야 됐어요. 그래서 촬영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고 있는데 그만큼 좋은 결과물이 나올 것 같아서 기대됩니다.